Side lateral raise입니다. 측면 삼각근 발달에 효과적인 동작입니다. 중량 증량을 위해 팔꿈치를 살짝 접어 진행합니다. 몸의 반동을 최소화하고 삼각근의 피로도를 높여줍니다. 자극이 극대화되고 삼각근이 지칠 때 상체의 치팅을 적당히 사용하면 좀 더 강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무게를 무조건 증량하기보다 컨트롤 가능한 무게로 합니다. Shoulder press machine입니다. 등받이에 상체를 고정해 진행하기 때문에 좀 더 안정감 있게 중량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견갑을 단단히 고정시키고 진행하며 허리를 살짝 들어 부담을 줄여주는 포지션을 유지합니다. Free weight 전 운동감이나 밸런스를 익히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번 동작은 덤벨 shoulder press입니다. 전측면 삼각근 발달에 효과적입니다. 가동 범위가 자유로워 개인별 맞춤 트레이닝이 가능하고 강하게 뻗어 깊은 자극을 유도하거나 뻗는 범위에 제한을 두어 신장성 수축에 집중해 훈련할 수 있습니다. 등받이 없이 진행하면 중량을 버텨야 하는 다른 협응근 발달에도 도움이 돼 코어를 강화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이번 동작은 tri-set로 진행한 전측면 삼각근 자극을 극대화시키는 운동입니다. 첫 번째 동작은 front lateral raise, 두 번째 동작은 side lateral raise, 세 번째 동작은 upright row 동작이며 총 동작을 연결해 5회씩 진행했습니다. 프레스 계열의 운동이 종료된 뒤 진행했으며 휴식 시간을 30초로 줄이고 총 3에서 5세트 진행합니다. 이번 동작은 bent over raise 변형 동작입니다. 벤치를 살짝 기울여 가슴을 고정해 진행합니다. 영상에서 판단하기 힘들지만 하체는 서 있습니다. 허리의 부담을 줄여주는 포지션으로 가슴을 고정, 45도 뒤로 팔꿈치를 접어 후면 삼각근을 자극하는 방법입니다. 강하게 끌어올려 삼각근을 수축하고 내려갈 때 벤치에 이두를 걸어 후면 삼각근을 최대한 늘려줍니다.